TV 패널이 깨졌어요. TV 패널은 유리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 외부 충격, TV 넘어짐 등에 취약하오니 TV 사용 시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파손 유형 확인. 외부 충격으로 인한 파손은 별 모양, 거미줄 모양 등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예방 방법. 공, 장난감, 비비탄 권총 등으로 인한 파손이 발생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. 막대걸레로 청소 시 막대걸레 손잡이 끝부분에 부딪히지 않게 주의하세요. TV 좌우 회전 시 주위 물건에 부딪히지 않게 주의하세요. 전도 방지 킷 설치 방법. 사용되는 고리와 나사, 끈은 제공하지 않습니다. 별도로 구입하세요. TV 뒷부분에 고리와 나사를 연결해 고정해주세요. 고리에 나사를 끼워 벽면에 단단히 박으세요. 나사가 잘 박혔는지 확인하세요. 튼튼한 끈으로 TV와 벽면에 고정한 고리를 서로 연결하여 묶으세요.